얀마 소형미니 트랙터 15마력 F5 판매지역 인천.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얀마 소형미니 트랙터 15마력 F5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인천. 판매자 동양건기. 생산연도 미상. 판매가격 730만원. 가격 절충 가능하오니 편하게 오셔서 시운전 해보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얀마 소형미니 트랙터 15마력 F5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고 연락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